칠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이 여섯 가지를 할 수 있다면 당신은 단지 건강하게 노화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롤모델이며 백 세까지 살 가능성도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습니다. 수명은 단순히 운이나 유전적 요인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당신이 하는 사소한 행동들, 당신이 중요하다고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에 의해 결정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년기에 건강이 저하되는 것을 자연스러운 일로 여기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실제로 일부 사람들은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체력, 유연성, 날카로운 지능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쉽게 움직이고 여전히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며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능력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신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중요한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여전히 할 수 있다면 당신은 오래 건강하게 살기 위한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중 일부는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지만 각각의 요소는 수명의 강력한 지표입니다. 마지막 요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지만 당신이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봅시다. 만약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면 아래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저를 응원해 주세요. 징후 일. 식사 도구를 흔들림 없이 잡을 수 있다면. 장수의 중요한 신호 중 하나는 바로 손의 안정성입니다. 젓가락, 숟가락, 포크 같은 식사 도구를 손에 쥐었을 때 떨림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면 그것은 신경계와 근육이 여전히 건강하게 협력하고 있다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먹는 행위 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손가락의 섬세한 조정, 손목의 안정성, 그리고 뇌와 근육 간의 빠른 소통이 필요한 정교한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육 세의 김영호 씨는 아침 식사 중에 숟가락을 들 때 미세한 떨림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점차 그 떨림은 심해져 국을 흘리거나 음식을 집기 어려워졌습니다. 의사를 찾은 그는 초기 파킨슨 증세일 수 있다는 설명을 듣고 손운동과 가벼운 근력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다시 자신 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 일상생활의 자율성이 크게 회복되었습니다. 이 능력이 중요한 이유는 손의 미세한 움직임이 단순한 식사만이 아니라 글쓰기, 옷 입기, 세면과 같은 생활 전반의 독립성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숟가락을 잡을 때 흔들림이 없다면 그것은 당신의 신경계와 근육이 여전히 좋은 협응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대로 떨림이 나타난다면 단순한 피로나 긴장일 수도 있지만 신경학적 이상이나 근육 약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으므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다행히 손의 안정성은 훈련으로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고무공을 쥐었다 폈다 하거나 젓가락으로 콩을 집는 연습, 손가락 스트레칭 같은 단순한 동작이 신경과 근육의 협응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몇 분의 연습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식사 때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쥘 때의 손 상태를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그것은 당신의 건강과 독립적인 생활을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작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징후 이. 장을 본 후 가방을 들고 무리 없이 이동할 수 있다면 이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계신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힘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헬스장에서 무거운 덤벨을 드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일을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매우 중요한 힘의 일종입니다. 만약 지금도 장을 본 가방을 큰 어려움 없이 들고 이동하실 수 있다면 이는 동년배의 많은 분들에 비해 훨씬 건강한 상태에 계시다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물건을 들어 올리고 옮길 수 있는 능력은 단지 근육의 강도뿐만 아니라 지구력, 그리고 전반적인 기능적 체력의 수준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건강하고 자립적인 삶을 지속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많은 분들은 손의 힘과 신체의 지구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제로 약해지기 전까지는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장바구니를 들거나 병뚜껑을 여는 일 또는 여행 가방을 들어야 할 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팔의 힘만이 아닙니다. 어깨와 등, 복부 근육 등 다양한 신체 부위가 유기적으로 협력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최근에 여러 연구에 따르면 손의 악력은 특히 노년기 건강 상태를 예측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지표 중 하나로 손의 힘이 강할수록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평소에는 별 문제 없이 하시던 일들이 점차 어려워지고 물건을 들거나 움직이는 데 있어 조금씩 부담을 느끼게 된다면 이는 근력의 저하와 이동성 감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주 서서히 찾아오기 때문에 초기에 알아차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 예로 팔십 세의 이정수 어르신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항상 스스로 일상을 관리해 오셨던 분이었지만 어느 날 장을 보고 돌아와 집 앞 계단을 오르려는 순간 가방이 예전처럼 쉽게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가방의 무게가 특별히 늘어난 것도 아니었기에 그는 자신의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때부터 팔과 어깨, 손의 힘을 기르기 위한 간단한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몇 개월 후 그는 다시 장을 거뜬히 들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이 향상되어 일상의 피로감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힘을 기르기 위해 반드시 무거운 중량 운동이나 격렬한 훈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작은 고무공을 쥐어짜는 동작이나 가벼운 덤벨을 이용한 운동, 주방에서 벽을 짚고 하는 간단한 팔굽혀펴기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매일 몇 분만 투자하여 근력 운동을 실천하신다면 근육량을 유지하고 신체적 쇠약을 늦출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를 들거나 집안일을 하며 물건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다는 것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스스로의 독립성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육이 건강하면 쉽게 지치지 않고 부상 위험도 줄어들며 일상생활에서의 자립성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번 장을 들고 오실 때 그 느낌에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큰 어려움 없이 들 수 있다면 이는 몸이 여전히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활기찬 노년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소중한 신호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란에 숫자 이를 남기고 매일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징후 삼. 계단을 멈추지 않고 오를 수 있다면 이는 건강한 노년을 살아가고 계시다는 또 하나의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활동이지만 그 이면에는 체력, 심폐 건강, 하체 근력 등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중요한 신체 기능의 지표가 숨어 있습니다. 만약 계단을 오를 때 쉬지 않고 꾸준히 올라갈 수 있으시다면 이는 동년배의 많은 분들보다 신체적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는 강력한 신호이며 장수를 누릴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행위에는 균형 감각, 다리 근력, 심장과 폐의 지구력, 그리고 협응력 등이 모두 필요합니다. 다리는 체중을 지탱하고 위로 밀어 올릴 수 있을 만큼 강해야 하며 심장과 폐는 산소를 원활히 공급하며 효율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또한 한 걸음 한 걸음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감각도 중요합니다. 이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하면 계단을 오르는 일은 자연스럽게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단을 오르신 순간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힘차고 안정된 느낌으로 올라가셨는지 아니면 중간에 멈춰서서 숨을 고르며 헐떡이셨는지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지구력이 점차 감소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계단을 피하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더 자주 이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택은 오히려 신체 기능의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량이 줄고 전반적인 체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의 박정호 어르신은 젊은 시절에는 계단을 오르는 것을 전혀 어려움 없이 해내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엘리베이터를 더 자주 찾게 되었고 계단이 있는 건물은 자연스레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집에 방문하기 위해 몇 계단을 오르셨을 때 정상에 도달하자 숨이 크게 차오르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체력에 변화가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고 그때부터 계단을 기회가 될 때마다 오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하셨지만 점차 지구력이 회복되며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었습니다. 불과 몇 주가 지나자 그는 다리에 힘이 생기고 숨쉬기도 한결 편해졌으며 계단 오르기가 더 이상 힘겨운 일이 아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계단을 오를 수 있는 능력은 심폐 기능의 건강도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의료 현장에서는 계단 오르기를 간단하고 빠른 심혈관 건강평가 도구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만약 계단을 오를 때 특별히 숨이 차지 않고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는 당신의 심장과 폐가 여전히 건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는 훌륭한 신호입니다. 자신을 점검해 보고 싶으시다면 최소 십 개의 계단을 일정한 속도로 올라가 보시고 정상에 도달했을 때의 느낌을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숨이 많이 차지 않고 중간에 멈추지 않으셨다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만약 조금 힘들게 느껴지셨다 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는 충분히 개선 가능한 부분이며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늦지 않습니다. 계단을 자주 오르고 활기차게 걷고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병행하신다면 예전처럼 계단을 어려움 없이 오를 수 있는 지구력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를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를 넘어 일상생활에서의 독립성과 자존감을 지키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 있게 계단을 오를 수 있다는 것은 심장이 건강하고 근육이 원활히 작동하며 에너지가 활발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살아가기 위한 올바른 길을 걷고 계시다는 긍정적인 지표입니다. 징후 사. 손의 도움 없이 의자에서 일어설 수 있는 능력. 건강한 장수의 중요한 징후는 보행 속도나 들어올릴 수 있는 무게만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단순하면서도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손을 짚지 않고 의자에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전반적인 신체 건강, 균형 감각, 그리고 하체 근력의 상태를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더 나아가 이는 고령기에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예측하는 핵심적인 요소로 여겨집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지만 그 속도와 정도는 평소 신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손의 도움 없이 의자에서 쉽게 일어설 수 있다면 이는 하체 근력이 충분하고 균형 감각이 뛰어나며 몸의 중심이 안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손으로 몸을 밀거나 상체를 앞으로 심하게 기울여야만 일어설 수 있다면 이는 하체 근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의자에서 일어났던 순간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가볍게 일어나셨나요? 아니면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작은 동작이 점점 어려워질 때 비로소 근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 활동적으로 지내시던 어떤 어르신께서는 어느 날 자신이 안락의자에서 쉽게 일어날 수 없음을 깨달으셨습니다. 이전에는 자연스럽게 가능했던 일이었지만 어느새 손의 도움 없이는 불편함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겼지만 병원 진료를 통해 하체 근력이 낙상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설명을 들으신 후 간단한 운동을 통해 근력을 회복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그는 다시금 가볍게 일어설 수 있었고 더욱 자신감 있고 안정된 움직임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하체 근력은 이동 능력과 균형 유지에 직결되며 약화된 다리는 낙상의 위험을 높이고 이는 고령자에게 매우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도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의자에서 일어설 수 있다면 그것은 귀하의 다리가 아직도 충분히 튼튼하고 균형 감각과 협응력이 양호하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수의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혹시 손에 도움 없이 일어나기 어려우시더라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력은 나이에 관계없이 충분히 다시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 의자에 앉은 채 다리 들기, 서서 뒤꿈치 들기와 같은 간단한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작은 노력이 오랜 시간에 걸쳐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음번에 의자에서 일어나실 때는 스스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주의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손의 도움 없이 부드럽게 일어설 수 있다면 그것은 지금도 귀하의 건강이 매우 양호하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작아 보이는 행동 하나가 귀하의 미래 건강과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란에 숫자 사를 남겨주세요. 자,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징후 오. 인지건강. 최근의 대화와 사건들을 또렷이 기억하신다면 이는 건강한 장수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보통 장수를 이야기할 때 신체적인 건강만을 떠올리기 쉽지만 인지 건강 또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 최근의 대화를 잘 기억하고 사람의 이름이나 약속을 잊지 않으며 일상생활에서 정신적으로 민첩함을 유지하고 계시다면 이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러한 기억력과 사고력은 단순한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뇌 혈류와 신경계 전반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가끔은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거나 말하려던 단어가 금방 떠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을 지속하는 데 지장을 줄 정도의 인지 저하는 분명히 구분되어야 합니다. 만약 지금도 깊이 있는 대화에 자연스럽게 참여하실 수 있고 최근의 사건을 명확히 기억하며 일상적인 업무를 크게 어려움 없이 처리하고 계시다면 이는 또래의 많은 분들보다 뇌 건강 상태가 더 우수하다는 증거입니다. 한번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드신 식사를 또렷하게 기억하시나요? 어제 가족이나 친구와 나눈 대화의 세부 내용이 떠오르시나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러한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바로 인지 건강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팔십삼 세의 이정순 어르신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주변의 또래 분들이 기억력 저하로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머리가 맑고 사고가 또렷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 나눈 대화의 내용을 상세히 기억하고 퍼즐 게임을 즐기며 새로운 스마트폰 기능도 자연스럽게 익히고 계십니다. 정작 본인은 모르고 계셨지만 매일 책을 읽고 지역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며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오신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뇌는 근육과도 같아서 정기적인 훈련과 자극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일 신문이나 책을 읽고 전략적 사고를 요구하는 게임을 하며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타인과 지적인 대화를 나누는 습관은 인지 기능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활발히 유지하는 것 역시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외로움이나 사회적 고립은 인지 기능의 저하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혹은 지역 사회 모임과의 정기적인 교류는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인지 건강을 간단히 점검해 보고 싶으시다면 이틀 전 저녁 식사 메뉴를 떠올려 보거나 짧은 단어 몇 개를 외운 뒤 몇 분 후에 다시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이러한 활동이 어렵지 않으시다면 현재 인지 기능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훌륭한 신호입니다. 혹시 조금 어려움을 느끼셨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인지 건강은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회복하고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규칙적으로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저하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기억력과 사고력은 단순히 생활의 편리함을 넘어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신의 뇌가 여전히 건강하다면 스스로의 선택을 존중하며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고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여전히 세부 사항을 기억하고 정신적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다면 그것은 바로 건강하고 오래 사는 삶을 향한 확실한 신호입니다. 징후 육. 아침에 일어났을 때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건강한 장수를 가늠하는 데 있어 수면의 질은 매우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 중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상쾌하고 정신이 맑으며 새 하루를 기운차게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끼신다면 이는 또래분들보다 건강상 큰 이점을 갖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양질의 수면은 단지 피로를 푸는 데 그치지 않고 심장과 뇌의 기능, 면역 체계, 그리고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에까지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수면 패턴에 어느 정도 변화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많은 어르신들께서 잠이 쉽게 들지 않거나 자주 깨어나며 너무 이른 시간에 일어나 하루 종일 피로를 느끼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깊고 편안한 잠을 주무시고 아침에 기운이 넘치며 하루 종일 정신이 또렷하고 에너지가 유지된다면 이는 당신의 몸이 밤사이 충분히 회복하고 건강하게 기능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떴을 때 활력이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머리가 멍하고 피곤한 느낌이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이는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수면의 질이 지속적으로 좋지 않다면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닌 순환계의 문제, 호르몬의 불균형, 혹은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한 예로 칠십오 세의 이영호 어르신은 과거에는 밤새 깊은 잠을 자셨지만 어느 순간부터 잦은 각성과 불안감으로 인해 낮 동안에도 피곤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탓이라 여겼지만 이후 일정한 시간에 취침하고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을 멀리하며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습관을 들이신 후부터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아침마다 활력 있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세포를 회복시키고 두뇌를 정리하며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시간입니다. 좋은 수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시는 분들은 심혈관 질환, 뇌졸중, 인지 저하의 위험이 낮고 건강한 체중과 안정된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자신의 수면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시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알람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가? 잠자리에 든 후 이십, 삼십 분 이내에 잠이 드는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정신이 맑고 집중력이 유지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예라고 답하셨다면 현재의 수면 상태는 매우 좋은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수면에 있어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절대로 스스로를 탓하거나 방치하지 마시고 몇 가지 간단한 생활 습관의 변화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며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잘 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한 몸은 더욱 강하고 회복력 있습니다. 좋은 수면은 아침에 기분 좋게 눈을 뜨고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자신감을 가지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됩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매일 밤 깊은 수면을 취하고 아침을 기분 좋게 맞이하고 계시다면 이는 신체가 높은 수준에서 잘 기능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장수를 향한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면 아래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저를 응원해 주세요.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자립적인 삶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여섯 가지 신호들은 그 길을 밝히는 작은 등불과도 같습니다. 손끝의 섬세한 움직임, 흔들림 없는 체력, 꾸준한 지구력, 독립적인 움직임, 맑은 기억력, 그리고 깊은 수면은 모두 활기찬 노년을 가능하게 하는 든든한 기둥입니다. 혹여 지금 당장 완벽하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작은 노력과 꾸준한 실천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더 건강하고 강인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몸과 마음은 언제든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을 믿고 작은 변화를 시작한다면 당신의 노년은 더욱 빛나고 만족스러운 시간으로 채워질 것입니다.